안녕하세요. 어, 실전 다섯 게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조합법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어, 지금쯤 중요한 번호 마음속에 갖고 계시죠? 어, 그러면 이렇게 실전 게임이 있으면 어, 겹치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보니까 삼십이 번과 사십 번이 나랑 겹치네 하시면 어, 삼십이 번과 사십 번은 어, 그냥 그대로 그냥 마킹을 하세요. 아, 그런데 나머지 번호는 그대로 마킹하시는 게 아니라 양옆에 있는 번호, 그죠? 이십칠 번에 있으면 이십육 번과 이십팔 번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마킹하시면 됩니다. 여기선 이십팔 번을 고를게요. 같이 한번 한 게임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둘 중에 하나, 여기선 십이 번을 고르겠습니다. 여기서도 둘 중에 하나, 여기선 이 번을 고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긴 옆에 번호가 하나밖에 없죠. 여기선 삼십 번, 아, 이렇게 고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한 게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실전 게임, 어, 첫 번째입니다. 육 번, 십일 번, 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연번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팔 번, 아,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아, 정리하겠습니다. 어, 실전 게임, 어, 두 번째입니다. 사 번, 십사 번, 십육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연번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십 번입니다. 아, 정리하겠습니다. 어, 실전 게임 세 번째입니다. 이 번, 십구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이십육 번, 이십구 번, 그리고 마지막 사십일 번입니다. 어, 정리하겠습니다. 실전 네 번째입니다. 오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이, 삼십사 번, 그리고 마지막 삼십칠 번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 실전 게임 마지막이죠. 아, 다섯 번째 십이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오 번, 삼십 번, 사십 번, 그리고 마지막 사십일 번, 아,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다섯 게임 다 했죠. 아, 그러면 이 다섯 게임 다 하지 마시고요. 이 게임 중에 번호가 겹치는 게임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번호가 겹치는 번호가 있고 또 여기도 번호가 겹치는 번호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게임만 고르셔가지고요. 여섯, 다섯 게임, 여섯, 다섯 게임, 아, 이렇게 열 게임 정도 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